살다 보면 많은 광풍과 높은 파도와 황량한 사막, 쏟아지는 비를 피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인생이라는 배가 금방 파손할 것 같고 내가 가진 것들을 다 잃고 망가져 버릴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과 무서움에 사로잡혀 겁을 집어먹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끝장난 것처럼 확신하고 단정하고 인정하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사실 우리 그게 실제 경험 아닙니까? 우리 살아가는 거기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곁에 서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너에게 준 적은 없어. 하나님이 내게 뭘 주셨는지 나는 알아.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야. 하나님이 너의 능력이 되셔. 하나님이 너의 사랑이 되시고 절제하는 마음이 되셔. 그래서 무너지지 않게 하실 거야. 네가 잊은 것 같아서 내가 찾아왔고 너에게서 지워진 것 같아서 내가 증언하려고 네 곁에 있을 거야. 예수님과 제자들은 거라사에서 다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건너가십니다. 거라사에서는 거의 쫓겨나다시피 배를 타고 가셨죠. 근데 가버나움에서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리고 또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듭니다. 예수님을 환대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달려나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며 간곡히 청합니다. 자신의 어린 딸이 지금 죽게 되었으니 예수님이 어서 오셔서 저희 딸에게 손을 얹어서 기도하신다면 저희 딸은 나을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예수님 앞에 온 거죠. 회당장에게 딸의 생사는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금 딸이 12살이라고 하거든요. 먼저 회당장이라는 게 좀 낯서실 수 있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회당장이라는 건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에 회당을 지어서 일종의 그 유대인 커뮤니티 안에서 서로가 소통을 하고 종교, 전통, 문화, 교육 이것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설치를 해둔 그것이 회당입니다. 그래서 공적 행사를 책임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회당장은 이 회당을 맡아서 건물 유지와 보안을 책임지는 역할을 하고 성경 낭독을 위한 성경 두루마리 맡아 관리합니다. 또 회당장은 회당에서 랍비들을 초청해서 성경과 전통을 배우고 토론하는 시간을 마련하는 매니저 역할도 합니다. 또 유대교의 다양한 예식 전통 문화들을 교육하고 진행하는 일들 역시 회당장이 하던 일들이었죠. 즉 회당장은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다움을 가르치는 그 지역에서의 유력자, 지도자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유대 지도자인 회당장 야이로, 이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1장에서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시거든요. 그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칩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르치시던 교훈을 듣고 모두가 놀랍니다. 야, 어쩜 이 사람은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탁월함을 가졌는가. 그런데 그 회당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치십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한 번 놀랄 거 두 번 놀라죠. 아, 이 사람은 가르침뿐 아니라 능력에 있어서도 탁월하구나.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그때 직접 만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때 만나지 못했더라도 예수님에 대한 많은 이야기는 지속적으로 들었을 겁니다. 왜냐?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곳인데 예수님에 대한 이슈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들은 돌아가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거고 회당장으로서 야이로는 그 얘기를 수시로 들었겠죠. 그 예수님이 지금 가버나움으로 다시 오셨답니다. 자신의 어린 딸이 이제 병이 들어 거의 죽게 된 상황이 되었으니 자기가 들었던, 자기가 알고 있던 예수님에 대한 능력, 그것을 기대하며 달려나왔던 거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번에 또 어떤 대단한 일을 이 야이로의 어린 딸에게 보이실 건지를 기대하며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따라갑니다. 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그래서 일행들이 바글바글 했다는 거죠. 다음 주에 보겠지만 12년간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 이 여자의 기적이 일어나고 나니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어떻게 고치실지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더 증폭이 되는, 커져가는 그 상황이죠. 그런데 그 집으로 가던 중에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야이로에게 옵니다. 당신의 어린 딸이 죽었습니다 라는 죽음의 소식을 전하죠. 예수님을 따라온 많은 사람들은 그 소식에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왜? 이제 볼 수 있는 대단한 일을 볼 수 없게 됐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회당장의 딸이 죽었다는 건 곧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과 같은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한 사람들뿐 아니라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회당장 야이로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다 끝났구나. 병원, 또 의료진, 우리 휘용 형제가 준비하고 있는 소방관, 이분들은 모든 자원과 역량을 동원해서 사람을 살리려고 힘쓰시는 분들입니다. 참 특별한 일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죽었다고 판정받기 전까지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모든 걸 동원해서. 죽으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죽음은 그렇게 모든 인간에게 무시무시한 현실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직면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제 모든 게 끝이 났다 라는 사실이 회당장 야이로를 털썩 주저앉게 했을 겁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죽음을 마주하게 되면 두 가지 감정이 찾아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무기력함입니다. 무엇도 할 수 없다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다시 그를 볼 수 없다라는 상실감. 이 두 가지 감정이 사람을 압도해서 주저앉게 하죠. 그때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6절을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두려워한다 또는 무서워한다. 이것은 아직 죽음이 찾아오기 전, 그렇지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태입니다. 두려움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서 찾아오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지금 일어난 것처럼 여기는 그 상태인 거죠. 제자들이 바다에서 광풍을 만나서 악전고투하며 살아남으려고 애를 쓸 때 주무시고 계시던 예수님을 깨우며 했던 제자들의 외침을 기억하실 거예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외치죠. 그런데 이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죽은 건 아니에요. 죽으면 무서움이 없습니다. 죽으면 겁이 없습니다. 그런 감정이랄 게 없겠죠. 이에 대해 예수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들 아직 죽은 거 아니다. 이미 죽은 상태가 된 게 아니라 죽음을 지금으로 앞당겨 왔을 뿐이다. 그래서 죽은 것 같이 생각할 뿐이다. 라는 얘기시겠죠. 회당장 야이로의 이 두려움, 이건 제자들의 무서움과 같은 의미였던 겁니다. 다 끝나버린 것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여긴 것 같은 상태인 거예요. 죽을 것만 같은 상태, 이거예요. 죽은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아니라, 끝난 게 아니라 말이죠. 두려움은 지금 죽지는 않았지만 죽을 수밖에 없다는 확신의 상태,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단정의 상태, 모든 게 끝나버렸다는 인정의 상태가 바로 두려움입니다. 이제 더 이상 없어 라고 하는 거죠. 맞아요. 아직 위험한 상황인 건 맞아요. 패배하거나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인 것도 맞아요. 하지만 끝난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두려움은 이미 다 끝난 것처럼 확신과 단정과 인정의 상태로 들어가 있는 게 말하자면 두려움, 무서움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말에는 무섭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겁을 집어먹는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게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거 3초 안에 먹으면 괜찮은 건가요? <laughs> 표현이 이상하죠. 추상적인 겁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이 어떻게 먹을 수 있는가? 그건 두려움이 생기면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도 이미 내 안으로 무섭고 두려워하는 그것을 끌어와서 집어넣어 실체가 되도록 만들어버리는 게 말하자면 두려움인 겁니다. 그게 지금 일어난 것처럼. 예수님은 이 두려움을 믿음과 연관을 시키고 계시다는 것, 우리가 거기서 주목해야 하는 바가 나오게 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시던 배 위에서의 예수님의 말씀 기억하시죠? 지금 또 야이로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뭔가 연관성이 있어 보이는. 왜냐하면 두려움과 믿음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는 건 믿음이 없는 것, 믿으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로 알고 있지 않나요? 네. 분명 두려움과 믿음, 이 둘은 물과 기름처럼 서로 섞일 수 없고 하나가 존재하면 하나가 사라지는 걸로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두려움과 믿음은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쌍둥이처럼 같지만 다르고 다른데 같은 독특한 성질을 서로 주고받고 있는 관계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두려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마치 지금 일어난 것처럼 여기는 상태라고 했잖아요. 믿음이 그런 거예요. 믿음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지금 곧 일어난 것처럼 여기는 상태입니다. 뒤에서 애굽 군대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넘실넘실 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이에 껴서 죽게 됐구나 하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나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를. 이렇게 얘기하시는 장면이 있죠. 아직 홍해가 열린 것도 없고 애굽 군대가 사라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 그 상태에서 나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지금 하나님이 여기서 구원하시는 것에는 분명하다라는 걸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두려움과 믿음은 그런 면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성질에 대해서는. 반면에 둘은 같지만 다른 면도 있습니다. 두려움은 미리 확신했고 단정했던 그 죽음, 그 결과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 두려움은 말끔하게 사라집니다. 그렇죠? 어우, 죽을 뻔했네. <laughs> 이렇게 하고 끝나잖아요. 그런데 믿음은 그것과 다릅니다. 믿음은 끝날 줄 알았고 죽을 줄 알았던 상황이 해소가 되고 나면 믿었던 대상과 내용이 증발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선명해지고 커질 뿐입니다.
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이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저 애굽 군대를 저 홍해바다 안에 가둬버리시네. 근데 믿는 대상에 대한 이해가 풍성해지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서는 이 믿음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좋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도 두려움처럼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일어난 것처럼 지금 끌고 들어와서 실체로 여기게 된다는 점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두려움과는 다르게 절망과 무기력을 희망과 새 힘으로 옮겨내는, 말하자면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끌고 들어와서 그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이 자리를 살아내는, 뭐랄까요, 일종의 생활 방식에 가까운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믿음은 똑같은 일을 겪고 똑같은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다시 어려움을 마주하는 상황이 될지라도 그 둘은 전혀 다른 반응으로 우리로 살게 하더라는 겁니다. 두려움도 생활의 방식이 돼요. 하지만 믿음도 생활의 방식이 됩니다. 두려움이 생활의 방식이 될 땐 이런 거 아닌가요? 그때 잘 피했고 넘어가서 운이 좋은 줄 알았는데 또 이러네? 라고 하는 게 말하자면 두려움을 계속 상황에서 갖게 되는 모습이겠죠. 하지만 믿음도 생활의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때 잘 피했고 극복하게 되었듯 이번에도 분명히 그렇게 해주실 거야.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실 거고 그렇게 해주실 줄 난 알아. 왜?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여전히 실체이시기 때문에. 두려움은 이 다음의 파도를 더욱 단단하고 힘있게 마주하고 이기게 할 실력과 상황, 그리고 그 사람에게 굴하지 않는 소망, 이것들을 만들어주지는 못해요. 그냥 운이 좋았네, 재수 없었네, 이걸로 끝나버리잖아요. 하지만 믿음은 모든 상황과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파괴적인 위협, 짓누름, 몰아세움에도 파도 속에서의 꺼지지 않는 등대처럼 우리 안에서 계속 반짝이고 있는 것. 아, 저기 계셔. 여전히 일하고 계셔. 여전히 그분은 쉬지 않고 성실하게 내 삶에서 무겁게 계셔. 믿음은 그걸 알게 하고 더욱 선명하게 선명하게 보게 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이렇게 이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내용 삼아 지금을 살게 하고요. 이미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기에 이 다음을 소망하게 만듭니다.
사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에게 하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건 야이로의 상황에서는 이게 그렇게 중요한 얘기, 의미 있는 얘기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두려운 상황이 아니거든요. 끝나버린 상황이잖아요. 사랑하는 그 어린 딸이 죽었기 때문에. 어린 딸이 죽기 전에 죽을까 싶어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찾아 달려나갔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빌었던 야이로였습니다. 어린 딸이 병으로 죽는 게 현실이 될까 봐 무섭고 두려웠기 때문에 간절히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딸은 죽었죠. 그렇다면 회당장에게 남은 건 이 지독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가? 이젠 두려워할 게 뭐가 더 있나? 뭘 믿으라는 건가? 죽은 딸이 천국 갈 걸 믿으라는 건가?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두려웠던 일이 현실이 된 어린 딸이 죽은 소식을 들은 회당장을 일으켜서 집으로 함께 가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도 두려워했던 일이 현실이 된 이 상황에서 이걸 견디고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넌 봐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을까? 그는 따라 나섭니다. 회당장은 어린 딸이 병에 걸려 곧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예수님께 달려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살려달라고 빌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끌고 집으로 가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간절함에 감격해서 이 사람의 딸은 반드시 내가 살려줘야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것처럼 이해하고 싶은 건 우리 바람이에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찡해서 야, 내가 네 기도에 코끝이 찡해서 오늘은 들어줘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걸 우리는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를 따라 나선 것은 야이로가 지금 가진 마음의 변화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걸 알려주셔야 했기 때문에. 야이로는 아직 자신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릅니다. 자신이 지금 예수님께 달려나와서 딸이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이 모습이 두려움에서 시작한 건지 믿음인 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저 급할 뿐입니다.
거기 예수님이 야이로의 곁에 계시는 거죠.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 한 걸음에 찾아 나온 그 일이 야이로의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어린 딸을 고쳐주실 걸 믿는 믿음을 그 안에 심어두셨다는 사실을 야이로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야이로야, 지금은 힘들겠지만 그래서 주저앉고 그 자리에 엎드려지고 싶겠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은 널 두려워했던 일이 벌어지면 다 끝장나버리는 인생으로 만들지 않으셨다. 오히려 여전히 창조와 구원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네가 믿을 수 있는 믿음이 너희 안에 있다. 내가 나에게 한 걸음 달려 나왔을 때, 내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간청할 때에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그 믿음이었던 거야. 그러니 야이로야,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그럼 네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넌 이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일어나는 현장으로 가도록 하자. 내가 끝까지 네 곁에 있으마. 즉 예수님은 야이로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라는 걸 야이로에게 확인시키시려고 그의 곁에 계셨던 겁니다. 야이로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셨다는 것, 그 믿음으로 죽음에 삼켜지지 않고 절망과 실패와 좌절에 스스로를 넘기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즉 예수님이 직접 야이로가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이라는 것에 증거가 되어주기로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뿌리신 그 생명과 구원의 씨앗이 심겨져 있는 자들에게 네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주신 게 맞아 라고 증언하시며 보장하시며 그걸 키워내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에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는 믿음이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무엇인 양 여겨서 믿음이 크고 작은 것이 내 책임인 양 생각을 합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못할까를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내 믿음의 정도를 따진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내 믿음의 유무를 확인하시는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정도를 채우시는 건 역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린 자꾸 그것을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내가 할 수 없는 걸 하게 하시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믿음으로 되는 일이지, 우리가 그걸 할 수 있는 의지와 각오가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를 테스트하시는 하나님의 시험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분이 더 주실 겁니다. 그분이 부족하다 싶으면 채우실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 일을 내 책임인 양 여기면서 스스로 이렇게 쥐어짜듯 살 필요 없습니다. 이건 우리의 삶에서 찾아오는 어려움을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 같아요. 살다 보면 많은 광풍과 높은 파도와 황량한 사막, 쏟아지는 비를 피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인생이라는 배가 금방 파손할 것 같고 내가 가진 것들을 다 잃고 망가져 버릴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과 무서움에 사로잡혀 겁을 집어먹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끝장난 것처럼 확신하고 단정하고 인정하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사실 우리 그게 실제 경험 아닙니까? 우리 살아가는? 그럼 우리 스스로가 뭘 발동시켜서 그 자리를 일어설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뭘 발동시켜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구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서 해결해 주실 성실하신 하나님, 내 인생의 그 어둡고 깊은 밤에 저기 하나 반짝이는 빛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내 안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아니요. 거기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곁에 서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너에게 준 적은 없어. 하나님이 내게 뭘 주셨는지 나는 알아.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야. 하나님이 너의 능력이 되셔. 하나님이 너의 사랑이 되시고 절제하는 마음이 되셔. 그래서 무너지지 않게 하실 거야. 네가 잊은 것 같아서 내가 찾아왔고 너에게서 지워진 것 같아서 내가 증언하려고 네 곁에 있을 거야. 나는 하나님이 너에게 믿음을 주신 그 믿음을 증언하는 증거야. 이것이 바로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나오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을 지키시는 파수꾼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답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30배, 60배, 100배로 커져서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삶으로 보여내는 인생으로 살게 하신답니다. 거기서 찾아오는 두려움의 모습들은 있겠죠. 하지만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즉시 즉시 치환해낼 수 있는 우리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신답니다. 그것이 믿음이 심겨진 자의 삶의 모습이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이유가 되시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 그 이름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아름다운 사랑은 어둠에 있던 나를 빛으로 인도하셨네. 아멘.